이분, 이, 이 뭐냐, 이, 이 여기 이 하얀색 집 여기 이름 있잖아요. 이분한테 사기당했습니다. 안 내놓으시면 저도 어쩔 수 없이 이름 뿌리고 다닐 거고요. 앞으로 이런 사람도 못 만들게 이름 뿌리고 다닐 겁니다. 제, 제 돈이, 돈 안 주신다. 그리고 제가 아까 준 돈으로 펫 안 주신다. 그럼 경, 뭐 신고로 어쩔 수 없죠 뭐. 안 주시면 뭐 법정으로 하겠습니다. 님, 이거 보신다면 안 주시면은 신고하겠습니다. 이건 자기 책임에 있고요. 안 주시면은 신고하겠습니다. 유튜버인 줄도 모르고 그러다니. 신, 일단 이분 이름은 일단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아니, 일단 커뮤니티에 올릴 거고요. 지금 화가 너무 나가지고 저도 그냥 뿌릴 수밖에 없네요. 그분, 어제 그분은 주기라도 했지만 이분은 아예 주지도 않아요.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제가 뿌리고 다니겠습니다. 그리고 안 준다? 신고하겠습니다. 일, 아무튼 지금 이름 쓰고 있고요. 만약에 안 주신다, 그럼 법정으로 하겠습니다. 제, 제가 돈, 돈, 돈 아니어도 제가 그거 산 펫이라도 주시, 주시면 용서해주는데 보고 있는데도 그냥 무시를 한다. 법정 처리로 가겠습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어차피 이분은 경고를 할, 안 주신다면 법정으로 하죠 뭐. 제가 유튜브 하니까. 그리고 이분 이제 파산나게 생겼습니다. 제가 노딱을 아무리 먹는다고 해도 이분 다시 이러지 않도록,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이렇게 피해를 안 갈도록 이런 뿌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유튜브 한다고. 일단 화가 나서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이 한국 이름으로는 빵덕춤 잘춤입니다. 지금 화가 너무 나고요. 안 주신다. 이름 뿌리겠습니다.
사기꾼아, 내 돈이라도 내놔! 빵덕이 피아니스트 춤 잘 춤입니다. 안 준다? 신고하도록 하죠. 주라. 야. 이거는 제가 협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이 이미 제 돈을 먹고 가서요. 기회 딱 한 번밖에 없습니다. 안 줘? 로블록스 나가서 이름 뿌리겠습니다. 이건 저분이 잘못한 거고요. 이건 아까 보던 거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못 참겠고요. 이제 앞으로 이런다. 법정으로 하죠. 쓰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전 쓰고 와야 돼서.